주간운세 영상 일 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우연지사의 주간 타로카드 운세는 한 주에 세 개의 주간 운세 영상이 업로드되며 영상의 번호를 확인하고 세 개의 영상 중에서 자신의 주간 운세 한 가지를 선택하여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영상의 번호가 끌리지 않는다면 운세가 시작되기 이전에 유튜브에 우연지사를 검색하여 다른 번호의 주간 운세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잠시 후 운세가 시작됩니다.
일 번을 선택한 당신, 우연지사가 해석한 당신의 구월 이일부터 구월 팔일까지의 주간 운세는? 당신의 주간 운세는 폭력, 지나친 욕망, 감정조절 부족에 대한 경계가 필요합니다. 상황이 어려울 때는 평화를 유지하고 대화와 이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욕망은 다른 사람이나 자원을 지나치게 차지하려는 욕구로 나타날 수 있으므로 균형을 유지하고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감정 조절 부족은 감정이 폭발적이거나 불안정할 수 있음을 나타내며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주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충돌이 있을 수 있으므로 감정을 조절하고 상황을 진정시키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이러한 요소들에 주의해야 합니다.
커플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금전적인 부담과 결핍이 있을 수 있지만 서로를 지지하고 협력하여 재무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상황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서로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더 깊은 사랑과 우정이 형성될 것입니다. 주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소중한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함께 노력하고 소통하면서 앞으로 더 행복한 연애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싱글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불안정하고 불성실한 편입니다. 예상치 못한 변화와 혼란이 있을 수 있으며 감정적인 흐름이 불규칙해질 수 있습니다. 자기 통제를 유지하여 현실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며 차분히 대처하면 더 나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과 파트너와의 관계에 주의하면서 내적 안정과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주간 금전 운세는 문제에 빠지고 치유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절약과 현명한 투자가 필요하며 감정적인 소비를 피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선택과 금전 능력 강화가 중요합니다. 이 어려움을 극복하려면 지혜롭게 대처해야 합니다.
타로카드는 점술가, 점성술사에 따라 의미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은 카드에 대한 해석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이 공감되는 부분이 없거나 이해가 어렵다면 영상의 뒷부분에 이어지는 카드의 의미를 확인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다시 해석해보세요. 우연지사의 주간 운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간 운세도 보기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